십여 년 전과 비교해봐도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을 것이다. 그럼에도 우리의 삶은 더 나아지기는커녕 시간이 지날수록 팍팍하다. 이것을 물가상승률과 부양해야 할 가족때문이라거나 예상치못한 변수로 그렇게 되었다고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실상은 대부분 그렇지 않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고 하지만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 그러나 돈이 목적이 되는 순간 모든 가치 기준이 돈으로 바뀌고 인격체를 가진 돈은 당신의 집에 주인 행세를 하기 시작한다. 결국 그 돈은 당신은 일하게하고 돈이 당신을 부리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듣고 받아들이기만 해도 돈과 행복을 두고 저울질하는 일 따위는 없을 것이다. 돈이 당신에게 대하는 태도가 사뭇 달라지는 것이다. 십 분 안에 책 한 권. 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인물의 저서입니다. 이십삼 년 스노우폭스를 팔천억 원에 매각한 데다 이미 상당한 자산을 가진 김승호 회장은 조만장자의 반열에 올라있으며 사장들을 가르치는 사장의 타이틀로 많은 사업가들을 제자로 두고 있습니다. 여러 이슈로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었지만 실제로 부채도 상당했으나 그것을 극복한 글로벌 외식그룹의 대주주였음은 부인할 수 없는데요. 오늘 이야기할 책은 아주 유명한 책이죠. 돈의 속성입니다. 오랫동안 베스트셀러를 유지했던 이 책은 너도 나도 모르는 사람이 없는 책이 되었죠. 그런데 작가 모임이나 각종 도서 모임을 가면 이 책에 대해 제가 질문을 했을 때 명쾌하게 어떤 책인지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물며 책은 아는데 읽지 않은 사람이 더 많은 책이었죠. 마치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고깃집을 얘기하면 너도 나도 그 집을 아는데 그 무리에서 그 고깃집을 경험한 사람은 없는 것처럼 유폐되어 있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책을 뜯어보고 정말 열심히 일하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 돈 때문에 얽매이는 분들에게 동면 상태에 든 진짜 책의 내용을 압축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출간하고 나서 실제로 김승호 회장을 뵙는 날 받았던 책인데요. 저도 읽고 나서 동면 상태에 들어간 책이라 오랜만에 다시 읽어보며 흥미를 느꼈습니다. 왜 우리는 돈을 벌어도 없을까요? 월급은 오르는데 빚은 생겨나고 노력은 하는데 왜 더 팍팍해지는 것만 같은지 이 고민을 해결하기에 앞서 우리는 책의 제목 그대로 돈의 속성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돈은 한낱 종이 쪼가리이지만 김승호 회장은 돈에는 인격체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억지 같으신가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주 이해하기 쉽게 풀었기 때문에 당연히 억지라고 들릴 수 있는데 저도 그랬으니까요. 이해하기 쉽게 풀었기 때문에 베스트셀러인 겁니다. 회계적 관점, 비피, 투자의 근본, 사업적 risk taking에 관하여 이야기하면 베스트셀러가 되었을 리 없겠죠. 자기 통제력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저의 일반적인 사례를 들지 않고 통제 소재 이론을 들이밀며 저만 이해하는 내용으로 꽉 채운다면 제 영상은 조회수 백도 안 나왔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돈이 인격체라고 하는데 얼마나 구체적으로 인격체일까요? 그러니까 함부로 돈을 대하는 사람에게는 돈이 모이지 않습니다. 돈끼리는 모두 유대가 있기 때문인데 나를 데리고 있는 사람이 나를 하대한다면 다른 돈들에게도 이 사람에게 오지 말라고, 나도 떠날 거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첫 번째, 돈은 강한 사람에게 모입니다. 돈을 다룰 줄 아는 사람에게 붙는 거죠. 두 번째, 돈을 아는 사람에게 모입니다. 흐름을 이해해야 다른 돈들도 따라오는 거죠. 세 번째, 돈은 목적이 있는 사람을 따릅니다. 목표 없이 흘려보내면 사라집니다. 결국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존중하고 다룰 줄 아는 관계의 대상으로 봐야 한다는 건데요. 큰 돈은 우더른 모시듯 하면서 짤랑거리는 잔돈은 하대하기 시작하면 인격체를 가진 어린아이와 같은 잔돈은 그 대상을 평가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복리입니다. 자주 들어보셨겠죠. 복리에는 큰 비밀이 있습니다. 중복된다는 뜻의 복과 이자를 의미하는 한자 리가 합쳐진 말인데, 예를 들어 천만 원을 연이자 육 퍼센트의 복리로 오 년간 이자를 받기로 했다면 오 년 후에 천삼백만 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자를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원금과 합쳐 이자를 받으면 사십팔만 팔천오백이 원을 더 받겠죠. 차이가 없는 듯 해도 이미 이십 개월간의 이자를 추가로 받은 셈입니다. 만약 이 상태를 이십 년간 지속한다면 원금보다 더 많은 천백십만 이천사십오 원의 추가 이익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이 재테크를 좀 해보셨거나 돈을 읽을 줄 안다면 벌써 눈치채셨을 겁니다. 같은 복리 이자를 받더라도 일 년에 한 번 이자를 받는 것보다 분기별로 나눠 받는 것이 더 좋고 월별로 이자를 받으면 훨씬 더 이익이라는 사실이죠. 이 복리 개념을 채무 이자에 적용해 갚아야 한다면 어떨까요? 정말 무섭고 끔찍한 수치가 산출되겠죠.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 연이율 십 퍼센트로 오백만 원을 빌렸다면 월 이자가 겨우 사만 천육백육십칠 원이지만 이를 안 내고 버티면 다음 달 이자는 두 달치인데, 그러니까 팔만 원대인데 이걸 그냥 팔만 원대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팔만 삼천삼백사십사 원이 아니라 첫 달에 사만 천육백육십칠 원의 이자가 합쳐져서 팔만 삼천육백팔십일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겨우 삼백사십칠 원을 무려 삼백사십칠 원이라 생각하는 게 투자의 차이와 부의 차이를 만든다는 거예요. 만약 이렇게 이 년 동안 융자금을 갚지 않고 있으면 원리금은 육백오만 천오백이십오 원에 매달 이자가 오만 사백이십구 원으로 변해 있고 삼 년이 지나면 육백육십팔만 오천백구십구 원의 원금과 오만 오천칠백십 원의 이자가 됩니다. 그리고 연리 십삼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펌핑 되겠죠. 이 복리가 내 편인 경우에는 엄청나게 든든하지만 내 적으로 돌리는 순간 재산의 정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달라집니다. 김승호 회장의 돈의 중력과 힘에 대해 좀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일 년에 수입이 오천만 원인 사람이 있다. A라는 사람은 매달 일정하게 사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고 B라는 사람은 어느 때는 천만 원을 넘게 벌기도 하지만 어떤 달은 한 푼도 벌지 못한다. 두 사람 모두 매년 오천만 원의 수입이 생기지만 돈의 힘은 서로 다르다. 수입이 일정하게 발생한다는 건 그 수입의 질이 비정규적인 수입보다 좋다는 뜻이다. 질이 좋은 돈은 다른 돈을 잘 불러 모으고 서로 붙어 있어도 흩어지지 않지만 비정규적인 돈보다 힘이 강해 실제 액면가치와 상관없이 잠재가치 척도 주가 수익률, 즉 퍼가 높다. 농사를 짓는데 강수량이 천 밀리미터라고 가정해보자. 그런데 봄에 한번 오백 밀리미터 퍼붓고 가을에 한번 오백 밀리미터 퍼붓는다면 그 땅에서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다. 홍수나 가뭄이 잦을 테니까 말이다. 대신에 하루에 십 밀리미터씩이라도 조금씩 내려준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다. 브라질의 렌소이스 사막은 연간 강우량이 천육백 밀리미터나 되지만 아무것도 키우지 못한다. 육 개월에 한 번씩 비가 오기 때문이다. 이렇듯 굶어 죽은 사람 입에 고기를 넣어준다고 사람이 살아나지 않는 것처럼 현금 흐름이 일정하게 유지돼야 경제적으로 삶이 윤택해지는 돈과 일맥상통합니다. 시즌 때 천만 원을 파는 매장보다 매일 수십만 원씩 꾸준한 돈이 들어오는 국밥집이 더 낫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삼백만 원 급여 생활자인데 십억을 모으려면 한 푼도 안 쓰고 이십칠 년이 걸립니다. 엄청나게 긴 시간이지만 이마저도 전액을 저축해야 가능하죠. 급여의 오십 퍼센트를 저축한다면 오십 년이 지나야 된다는 얘긴데, 그러나 돈은 생각보다 이 정도로 팍팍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십억을 모으기 위해 일억이 필요하고 일억을 모으려면 천만 원이 필요한데요. 일 년 동안 천만 원을 저축했다고 가정하면 그 노력의 힘이 백이라고 칠게요. 그러나 그 다음에 천만 원의 노력은 백이 들지 않는다는 얘기죠. 첫 천만 원이 이자나 투자를 통해 자체 자본을 불리고 있으니까요. 처음 천만 원은 내 노동과 시간으로 오롯이 나 혼자 이루었지만 그 이후부터는 그 천만 원이라는 돈의 인격이 나를 돕는 겁니다. 그렇게 일억이 되면 그 일억이라는 돈의 인격의 힘과 중력 덕택을 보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 재산 증식 과정은 양의 정수처럼 일, 이, 삼, 사, 오, 육 이게 아니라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와 같이 배수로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돈에 대해 이해를 먼저 하고 나서 버는 기술, 모으는 능력, 유지하는 능력, 돈을 쓰는 능력을 골고루 배워야 하는데, 이것은 안다고 배우는 것도 아니고 살아가며 내가 겪어야 하는 무수히 많은 경험을 필요로 하겠죠. 나이 오십이 되어도 이 능력을 고루 다 갖추기란 쉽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운은 실력이고 반복되는 실패는 습관이라는 말처럼 어디 가면 경품도 잘 뽑히고 가위바위보도 잘하고 주차장 빈자리도 잘 찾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운이 좋다기보다 일반적인 사람보다 예리하고 똑똑할 확률이 높습니다. 여자들이랑 가위바위보를 하면 주먹을 내고 남자들이랑 할 때는 볼을 내고, 주먹을 냈다가 진 사람은 다음에 볼을 낼 확률처럼 남이 보기엔 운이지만 본인 입장에서는 많은 공부와 관찰의 결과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일수록 돈을 함부로 대하지 않거나 쓸데없는 인연이 많지 않고 음식은 정갈하고 제때 먹을 것이고 남을 비꼬거나 흉보지 않으며 욕을 달고 사는 이가 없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홀로 반대편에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욕심과 욕망을 구분할 줄 아는 이가 되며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친구도 곁에 두게 됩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으로도 자연스레 작은 것들이 큰 것들을 불러오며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더 많은 복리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제 돈의 기본 원리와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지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알고 삶에 체화해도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거라 봅니다. 그렇지만 좀 더 명확하게 우리가 진짜 돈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소득이 적어서일까요? 물가상승률이 너무 높아서일까요? 모두 맞지만 쓸 돈이 모자라다는 것은 결국 미래의 소득을 가져다 현재에 쓰기 때문입니다. 미래에 써야 할 돈을 쓴다는 것은 현재와 과거 둘 모두 책임져야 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원인은 본인에게 있는 겁니다. 소득이 늘어나도 소비는 더 커지는 겁니다. 미래소득, 카드 지출이 계속 따라다니니까 더 많은 돈은 그 소비를 따라갈 여력이 없는 거죠. 카드 사용은 포인트 수집용이라는 빌미를 가지고 있고 사업자의 경우 세금 혜택과 세액공제의 수렁에 빠지기 쉽지만 이는 마치 달걀을 얻기 위해 암탉을 죽이는 행동입니다. 어차피 사야 할 물건이니 포인트를 얻는 게 영리하다고 말하겠지만 이 논리가 맞다면 카드사는 포인트 적립 시스템을 이미 없애버렸겠죠. 일만 원의 포인트를 위해 백만 원을 써야 하는데 정작 소비 지출을 보면 그 백만 원이 정말 가치가 있냐는 건데, 가전을 살 때는 단기적으로 그럴 수 있지만 그 이후에 말입니다. 그 이후에 그 카드가 필요하냐는 거예요. 이렇게 물건 같은 것들을 부주의하게 다루는 사람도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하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작은 돈은 큰 돈의 씨앗이고 자본이 될 어린 돈이기에 씨앗을 함부로 하고 아이를 돌보지 않는 사람은 그 어떤 것도 키우지 못합니다. 왜 회장님들이나 자산가들이 널찍한 사무실에 화분을 하나 두고 물을 주거나 잎을 닦는 행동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이 이치를 아는 겁니다. 그게 여유롭게 잎이나 닦고 생명을 키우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와 다르게 이 원리를 깨친 겁니다. 작은 것을 대하는 태도가 뒷받침이 되어야 투자나 사업의 마중물을 만들어가는 기초가 된다는 겁니다. 김승호 저자는 금융문맹이 많은 우리나라 청년들을 두고 특히 경제 금융 용어를 알았으면 한다고 했는데요. 책자를 살 필요 있나요? 검색하면 줄줄이 다 나옵니다. 이 책이 출간된 지 꽤 되었고 이 책을 읽은 사람도 주변에 여럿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상금리, 경상수지, 근본위제, 물가지수, 빅맥지수, 상장지수, 예대율, 조세부담률, 주당순이익 등의 의외로 간단한 단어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즉 책을 읽고 이런 금융 언어를 알아두면 좋구나 라고 생각하고 책은 동면 상태로 나는 이 책을 읽고 아는 사람으로 만족하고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학을 하려면 사칙연산을 배우는 것이 시작이듯 여러분도 하루에 한 단어라도 좋으니 이런 금융 용어를 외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상류층은 여러분들에게 그 단어를 알아야 한다고 하지 않을 겁니다. 대충 수학이나 영어만 배워서 그들이 하는 일들을 대신하게 하는 업무를 열심히 배우라 하겠죠. 근데 노예나 노비에게 글을 가르치지 않았던 것처럼 그 누구도 여러분에게 경제를 공부해야 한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책을 읽어야 한다고 말할 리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부자가 되고 남들은 가난하면 좋을 것 같지만 그런 나라와 정치와 사회 안정망은 쉽게 무너지고 결국 그 위험은 상류층 사람들에게도 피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읽고 더 많이 공부해서 중산층이 더 많아져야 안전하다는 말입니다. 가난을 겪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정말 잔인합니다. 마음의 가난은 명상이나 독서로 보충할 수 있지만 실제로 경제적인 가난은 모든 선한 의지를 거두어가고 마지막 한 방울 남은 자존심마저 앗아갑니다. 가족의 근간을 해체시키고 가난으로 탐욕이 생기면 몸에 화가 쌓여서 건강마저 잃게 되니까요. 빌 게이츠의 말처럼 가난하게 태어난 건 죄가 아니지만 가난하게 죽는 건 순전히 나의 잘못이다 라고 했듯 그 시작으로 여러분은 진짜 해야만 한다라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수년 동안 계속 쳇바퀴 돌듯 제자리이거나 더 어려워졌다면 대부분은 지금 그 상태가 편안한 겁니다. 나름 괜찮은 거예요. 크게 악은 아닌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좋은 투자 제안이나 가치 있는 주식을 추천해드리지는 못합니다. 제가 아는 경제 전문가들도 거시경제의 경기를 예측해서 맞추는 사람은 없듯 그런 마법 같은 능력은 제게 없습니다. 경제학자 존 갤브레이스가 말했죠. 세상에는 모르는 사람과 모르는 것을 모르는 사람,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이죠. 인류에게 주식거래소가 생긴 지 사백여 년이 훌쩍 지났지만 아직도 예측이 가능한 이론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불교의 반야심경에 나온 말처럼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입니다. 김승호 회장이 했던 말 중 직장 일을 하며 성공하는 사람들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직장을 왜 다닐까요? 안정적인 삶에 더 가치를 두고 있기 때문이죠. 아이디어나 자본이 없으면 할 수 없이 직장을 다녀야 합니다. 그런 직장인이 백만장자가 되는 방법은 임원이나 사장이 되는 것 뿐인데 이 두 가지가 되려면 본인이 직장인으로 행동하면 가능성은 당연히 없겠죠. 즉 고용주처럼 일을 해야 합니다. 스스로 일 인 기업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본인으로 인해 고객의 수입이 더 발생하면 그 사람의 수입이 더 발생하고 승진을 연이어 합니다. 아주 쉽게 설명을 하자면 내가 사장인데 저희 직원이 그렇게 일을 하면요, 급여 체계를 지불하고 싶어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퇴사할까 걱정되고 창업할까 염려되고 결국 내 동업자가 되어야 한다는 건데 사장을 시킬 수 없으면 승진을 시켜서라도 급여나 이익을 나눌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실제로도 저희 직원들에게 이렇게 대놓고 얘기합니다. 근데 잘 몰라요. 그저 더 열심히 일하라는 말 정도로 치부하지 않을까. 경영자 관점에서 이런 사람들은 보석입니다. 드디어 내가 후계자를 찾았나 싶을 정도로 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은 임원이 되고 사장이 되면 일반 직장인의 십 배, 이십 배 이상의 급여 소득을 받고 회사에 따라서는 특별수당과 스톡옵션 또는 경영 참여를 통한 지분 매입도 가능하지만 생각보다 이런 태도를 가진 직원은 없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이 어렵다면 부지런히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고 종잣돈으로 투자를 지속하는 겁니다. 첫 번째 일하는 방식과 두 번째 투자가 아니라면 복권에 당첨되거나 부자와 결혼하는 방법 말고는 제가 아는 부자 되는 방법은 없습니다. 둘 다 하면 정말 좋겠죠. 그러나 대부분은 변명을 할 겁니다. 자본과 아이디어가 없어서, 에이아이 신기술을 배우느라 아직 시기가 아닌 것 같아서. 작은 조언을 하나 드리자면 아까 직장인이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방법은 이천십팔 년에 제가 사용했던 방법인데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 카페 하나를 인수하겠다고 하면 무자본으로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급여를 받으면서 사업 공부를 할 수 있잖아요. 업무 영역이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작은 회사면 더 좋습니다. 회사가 성장하면 성장한 대로 온갖 것을 배울 수 있을 테고 실패하면 사장님이 망해주는 건데 안 할 이유가 있나요? 첫 번째는 매장에 사장님이 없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사장님은 두 가지 행동을 할 겁니다. 누군가는 놀러 다니거나 누군가는 이 호점 오픈 준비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겠죠. 이 순간부터는 여러분이 결정권을 가진 거예요. 사장은 당신이 회사를 그만둘까봐 겁이 날 거예요. 그렇게 동업자 선상에 오르도록 더 열심히 하는 겁니다. 일과 사업을 동시에 배우는 거죠. 저는 실제로 이 방법으로 땡전 한 푼도 없이 사업을 시작했었거든요. 저는 어떤 식당, 유통, 제조, 어떤 회사나 공장을 가더라도 저는 빠른 시간에 첫 번째 방법으로 내 일처럼 열심히 해서 우위의 상황을 만들 수 있으리라 자신합니다. 이어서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은 첫 번째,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켠다. 두 번째, 자고 일어난 이부자리를 잘 정리한다. 세 번째, 아침 공복에 물 한 잔을 마신다. 네 번째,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난다. 기지개, 정리, 공복 물 한 잔, 일정함. 이것에는 많은 의미가 있지만 각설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사소한 습관이 돈을 부르지는 않더라도 이 네 가지를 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새 신랑을 찾는 여자라면 이런 남자가 좋은 신랑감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리고 그런 남자와 평생 인연을 맺으려 할 겁니다. 돈이 이런 인격체라면 더더욱 그렇지 않을까요? 김승호 회장의 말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나는 나보다 사업이 더 큰 사람이나 더 큰 힘을 가진 권력자에게 두려움이나 존경 혹은 애착을 느껴본 적이 없다. 그런 내게도 무서운 사람이 있다. 조심스럽고 존경스러운 이들 말이다. 그들은 함부로 대하기 어려운 사람인데 신기하게도 그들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가 책을 읽는 사람이었다.